여러분 안녕하세요. 사투리News입니다. 자, 오늘은 트럼프 2기의 핵심 인물인 미국 재무부 장관 스콧 베센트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자료가 조금 미흡하더라도 감안하고 좀 봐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과연 어떤 정책을 펼치고 그는 어떤 사람인지 한번 저랑 볼게요. 스콧 베센트는 1962년생이고요. 한때 조지 소로스의 오른팔로 불렸던 전설적인 투자자입니다. 소로스 매니지 펀드의 최고의 투자 책임자인 CIO를 지냈고 그 시절 펀드를 연평균 12% 수익률을 이끌며 업계를 놀라게 했던 인물입니다. 2015년도에는 독립해가지고 키스퀘어 그룹을 글로벌 매크로 펀드를 설립해서 수십억 달러를 굴리기도 했던 대단한 분이십니다. 자, 그리고 2025년 1월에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은 그를 제79대 미국 재무부 장관으로 임명했고요. 월가 출신의 매크로 투자자가 이제는 미국 경제의 정책의 수장이 된 것입니다. 참 재밌죠? <laughs> 우리나라는 이런 경우가 있었는지 잘 모르겠습니다. 안 그래도 어제죠? 경제부 총리께서 PBR 10배, 10 해가지고 우리나라 그럼 코스피가 3만이냐 이런 얘기 있었잖아요. 참 그런 거에 비하면은 참 부럽네요. 베센트. 미국이라는 나라가 좀 부럽긴 합니다. 자, 그럼 베센트의 경제관과 정책 기조에 대해서 한번 볼게요. 자, 이제 첫 번째는 베센트는 관세 정책을 옹호한다는 거예요. 베센트는 지금 트럼프의 그 관세 정책을 적극적으로 지금 방어하고 있고요. 관세가 경기 침체를 일으킨다는 가장이라고 지금 못 받고 있어요. 그러니까 어찌 보면은 트럼프 정부의 그냥 경제 두뇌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경제 장군이라고 보면 되겠죠. 둘째는 대중국 전략입니다. 중국과의 관계에 있어서 급격한 단절은 아니라 현상 유지를 하면서 현상 유지를 관리하는 방식을 선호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쉽게 말해서 싸우되 끊지는 않겠다는 거죠. 모든 걸 끊지 않고, 그러니까 실속만 챙기겠다는 말이겠죠. 역시 투자자답습니다. <laughs> 그리고 셋째, 국채 수요 확대입니다. 미국의 막대한 국채 발행을 떠받칠 아이디어로 스테이블 코인 준비 자산에 미국 국채를 끼워 넣자는 방안을 검토 중인데요. 디지털 자산과 전통 금융을 연결해서 새로운 수요를 창출하자고 하고 있습니다. 이 지금 스테이블 코인 같은 경우에는 지금 전 세계적으로 지금 바람이 불고 있죠. 얼마 전에 위안화도 스테이블 코인 한다고 하고 오늘도 지금 이창용 총재가 서클 CEO를 만났다는 이야기가 있더라고요. 우리나라도 지금 그쪽으로 가고 있는데 오늘 아침에 뉴스를 좀 찾아보다 보니까 블랙록의 그 래리 핑크 그분 있잖아요. 그분이 이제 주식은 다 토큰화 될 거다 이렇게 이야기 하시더라고요. 토큰화 시켜가지고 아마 한번 스테이블 코인으로 이제 널려있던 돈들을 전부 다 한번 더 유동을 확 빨아들려고 하는 게 아닌가 싶습니다. 그래가지고 이제 부채를 탕감하려고 하는 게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들고요. 네 번째는 산업정책입니다. 이게 조금 신기한데 반도체 같은 전략산업에 대해서 단순 보조금이 아니라 세금을 투자해가지고 집행하고 지분을 해소하는 방식. 그러니까 즉 국가도 주주가 된다는 발상을 지금 내놓고 있습니다. 안 그래도 어제 기사였나요? 인텔이랑 삼성전자 지분을 이제 사가지고 뭐 주주가 된다 이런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이게 기업에 당장 도움이 될지 안 될지는 잘 모르겠지만 뭐 그만큼 핵심 사업으로 키우겠다는 거니까 한번 지켜볼 만한 일인 것 같고요. 다섯 번째는 지금 그 트럼프 경제 아젠다 설계자 이미지입니다. 취임 전부터 트럼프 2기의 주요 경제정책 방향을 70분 인터뷰로 상세히 설명하면서 지금 설계자로 지금 묘사되고 있죠. 이런 지금 베센트가 왜 주목을 받냐면 월가 출신, 베센트는 단순한 행정관료가 아닙니다. 투자자 출신의 매크로 전략가이기 때문에 그래요. 달러, 금리, 국채, 무역 이 모든 정책을 시장 메커니즘과 연결해서 풀어내는 장관이기 때문에 그의 발언 하나가 지금 글로벌 자산시장에 파장을 일으킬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그만큼 실력이 출중하다는 거죠. 또 제가 재밌는 걸 가지고 왔는데 스콧 베센트의 전설 같은 네 가지 일화를 좀 한번 또 준비해봤습니다. 스콧 베센트는 1990년대 후반 런던에서 소로스 펀드를 운영하던 베센트. 1997년 아시아 금융위기 직후 그는 빠르게 포지션을 정리하고 재배치해서 손실을 최소화했습니다. 자, 그러면서 이 놀라운 판단력 덕분에 내부에서는 소로스의 계승자라는 별명을 얻었죠. 비록 두 번째 소로스가 되진 못했지만 업계에서는 베센트만큼 매크로 감각이 좋은 사람이 드물다는 평가가 자리 잡았었습니다. 자, 그리고 또 이렇게 두 번째 보시면 연 12%의 수익. 아까도 말씀했지만 그 소로스 펀드의 CIO를 맡았던 베센트가 4년 동안 펀드를 연평균 12% 수익을 기록하거든요. 당시 대부분의 헤지펀드 성적이 5% 남짓이었던 걸 감안하면 업계가 거의 놀랄만한 성적이었던 거죠. 이 덕분에 그는 소로스로부터 20억 달러, 약 2조 원을 직접 받아서 독립하게 됩니다. 그래서 만든 회사가 키스케어 그룹이고요. 그러면서 스승이 제자에게 거액을 맡겨준 굉장히 드문 사례라고 지금 회자되고 있죠. 그래서 소로스가 베센트를 믿고 이제 약 한국 돈으로 2조 원을 줘가지고 독립을 시켰는데 이런 경우가 굉장히 드물기 때문에 또 좋은 사례로 회자됐다고 합니다. 자, 그리고 위기를 기회로 바꾼다는 별명을 또 가지신 분인데 2008년도 글로벌 금융위기 리먼 사태 때 있잖아요. 모두가 공포에 휩싸였을 때 베센트는 달랐어요. 신용위기의 확산 조짐을 빠르게 읽고 방어적 포지션으로 전환하고 큰 손실을 막았습니다. 그리고 시장이 deleveraging으로 무너질 때 그는 과감히 저평가된 자산을 매수했습니다. 결과는 위기 속에서 큰 수익을 올리고 동료들에게 그는 항상 베센트는 공포에 질릴 때 침착하게 기회를 찾는 사람이라고 평하게 됩니다. 그 평가로 남게 됩니다. 죄송합니다. 말을 절어가지고. 자, 그리고 이건 좀 재밌는 이야기인데, 그 예일대 이제 교수할 때 이제 학생들한테 농담했던 내용인데, 오늘 아침에 10억 달러짜리 포지션을 정리하고 왔는데 그 얘기를 수업에서 해줄 거라고 이야기를 했다고 해요. 이 농담 덕분에 학생들 사이에서 가장 리얼한 금융교수라는 별명이 붙었었고요. 책에서만 배우는 게 아니라 실제 시장의 이야기를 들을 수 있었던 그런 교수로 학생들에게 기억됐다고 합니다. 오늘 이렇게 베센트 이제 장관에 대해서 어떤 사람이고 어떤 정책을 표방하고 그리고 어떤 전설적인 일화가 있었는지 이렇게 자료를 정리해가지고 여러분들에게 한번 보여드려 봤는데요. 앞으로 미국 경제와 세계 금융시장을 움직일 핵심 인물이니까 계속 우리가 주목을 해야겠죠. 그리고 오늘 조금 제가 부족했더라도 유익하셨다면은 좋아요와 구독을 부탁드리면 감사하겠습니다. 여러분 좋은 저녁 되시고요. 그리고 오늘 내일이죠. 한국 시간으로 내일 이제 그 잭슨홀 미팅이 있는데, 잭슨홀 미팅이 매파적인 발언이 아니고 비둘기적인 발언이 나와가지고 우리 모두 주식하는 여러분들에게 좋은 작용으로 닿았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너무 감사하고요. 좋은 저녁 잘 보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